세종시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김모 씨. 김 씨에게 최대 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민간 배달앱 수수료는 늘 부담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세종시에서 수수료가 이 퍼센트 이하인 민관협력형 배달앱 도입을 추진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기대감이 컸지만 이 기대감은 이내 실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해 공룡 배달앱에 대응해도 모자랄 판에 복수의 업체를 선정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들 자체도 선택을 무엇을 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럼 저희들 역시도 선택을 어떤 거를 해서 이해를 시키고, 이건 진짜 여섯 개는 아닌 것 같아요.
실제 세종시는 이달 초 민관협력 배달앱 운영에 참여할 사업자로 모두 여섯 곳을 선정했다고 공식 밝혔습니다. 자영업자와 소비자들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한편 다른 지자체의 사례를 고려한 판단이었습니다.
업체 간 자율경쟁을 통한 서비스 개선, 신생업체 참여 기회를 보장한다는 측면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 다른 지자체 서울, 천안, 대전의 어떤 선정 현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여섯 개 업체를 선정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시에서 고려했던 서울시 배달앱의 경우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난 구월 열여섯 개 사업자가 참여해 서비스에 나섰지만 주문 실적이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되레 자영업자의 부담이 늘었단 겁니다. 비록 참여한 민간 사업자 수가 서울이 많긴 하지만 인구수에 비례했을 때 세종도 결코 적잖은 숫자입니다. 인구 삼십오만에 불과한 세종시에 몇 개의 배달앱이 적당할 것인지에 대한 사전 검토가 미흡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경험이 없이 그냥 이론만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해달라 저기서 해달라 하니까 그런 거 아닌가. 진짜 이 소상공인을 위한, 또 여기 세종 시민을 위해서 생각은 거의 안 했다라고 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부에선 복수의 민간 사업자를 선정한 배경에 지역업체를 끼워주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 아니냐는 시각도 있습니다.
복수로 하는 거는 사실 대부분 제가 알기로는 다 지역업체도 있고 그래서 그래요. 그 한 군데를 선정하면 그 내부 반발에 대한 그 파장이 그렇죠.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실제 세종시가 선정한 여섯 개 사업자 중 한 곳은 세종시에 본사를 둔 벤처기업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대해 세종시 관계자는 사전 공모를 거쳐 신청한 아홉 개 업체 가운데 위원회 심사를 거쳐 여섯 곳을 선정한 것뿐이라며 사업자에 대한 예산 지원이 전무한데 굳이 지역업체를 배려할 이유가 무엇이냐고 되물었습니다. 다수의 배달앱을 선정한 세종시의 선택이 탁월한 승부수였을지 아니면 무리수로 끝날지 지켜볼 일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